보통 징용 이러면 남자 얘기를 많이 하죠. 맞습니다. 저희가 징용하면 남자분들도 주로 노동이 가능한 10대 후반부터 40대까지 끌려가는데 가장 많이 하신 얘기가 배가 고팠다. 너무 배가 고팠고 너무 힘이 들어서 죽고 싶었다. 심지어는 얼마나 배가 고팠냐고 하면 앉았다가 일어나면 우리 이렇게 현기증이라고 하죠. 근데 그냥 어지러운 게 아니에요. 눈이 앞이 깜깜해지는 일종의, 그게 심각해지면 사람이 시력을 잃을 수도 있죠. 그런 증세들과 너무 일을 많이 하니까 일상적인 통증 속에 시달리는, 이런 속된 말로 골병이라고 하는 이런 병들을 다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루에 지금도 그렇지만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12시간 이상을 힘을 쓰는 노동을 다 우리 주먹도 안 되는 밥, 건기도 없는 이런 밥들이나 콩깻묵을 먹고 12시간 동안 삽질을 하고 곡괭이질을 한다고 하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리고 12시간 일을 하고도 분량을 못 채우고 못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이게 사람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노동의 강도와 비인간적인 대우, 채찍질, 때린다든가, 그리고 징벌을 한다든가, 폭행을 행사하는 이런 일들이 다반사였습니다. 쉼이 없어요. 이런 것뿐만 아니라 10대 여성들의 학생들도 막판에는 근로보국대라는 이름으로 초등학교 6학년을 학교 교장 선생님이 보냅니다. 너희들이 희망이 뭐가 되고 싶으냐고 물은 다음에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하면 일본인 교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네가 교장 선생님 말대로 2년만 가서 선생님이 하라는 일과 공부를 하고 돌아오면 너에게 상급 학교를 갈 수 있는 추천장을 써주겠다. 이렇게 하고 직접 선생님이 애들을 징용을 보냅니다. 그래서 끌려가신 분들 중에 근로보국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보국대를 하다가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정말 갓난 신고 끝에 살아서 돌아왔지만 골병이 든 분도 계시죠.
12살짜리 아이가 전투기에 비행기에 녹을 벗기는 일을 맨손으로 신나로 하루에 12간씩 닦으면은 몸이 성할 수 있나요? 손이 성할까요? 코가 성할까요? 아이들을 아침 새벽에 5시에 기상을 시켜가지고 하루에 종일 일을 시키는데 12살, 3살짜리 아이들이 그걸 어떻게 견딥니까? 탈출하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 탈출한 아이가 잡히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그러면은 위안부로 팔려갑니다. 다들 이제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를 보면서 전쟁의 피해자를, 일본 제국주의가 일으킨 전쟁의 피해를 우리 민족이 고스란히 받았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다는 걸 어렴풋이 압니다. 다만 이제 그게 강제 동원이고 강제징용이고 징병이고 하는 것을 학교에서 제대로 배우지 않거나 또 너무 이제 대입의 중심이 국영수의 중심에 가 있다 보니 이런 역사의 문제가 약간 비켜서 있었던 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만 파고 들어가서 같이 얘기를 하면 굉장히 함께 공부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라고 묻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먼 고대사라든가 중세사, 고조선이 어떻고 고려가 어떻고 이런 조선이 어떻고 하는 교육도 해야 하지만 사실 근현대에 우리가 겪었던 역사에 대한 교육이 대단히 강화되어야 된다. 왜? 오늘날의 숙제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오늘날의 우리 현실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교육이 정말 절실히 필요하고 그 일을 우리 국민 모두가 특히 노동자들이 함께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징용 재판과 관련해서는 울산에서 서울에 재판을 이제 대법원 재판 판결하거나 하면 갔었는데, 갔을 때 가장 가슴 아픈 거는 몸이 힘든 건 아니에요. 언론사도 많이 옵니다. 하지만 지금도 나이가 들어가는 징용 피해자들이 그 앞에서 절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은 현실에 너무 가슴이 아프죠. 왜? 이제 우리 후손들이 우리가 해야 될 숙제인데 왜 아직도 당사자들에게 그 더운 때 앞에 추운 겨울에 법원 문 앞에서 울부짖게 만드냐. 그리고 기사 한번 나고 나면 현실은 왜 이렇게 더디게 바뀌는가. 그런 걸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난 5년간 많은 활동들을 했는데 그런 힘든 게 극복되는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이제 그 일본의 강제징용 시설이 유네스코 유산으로 등재되었을 때 저희가 울산에서 아무도 하라고 하지 않는데 저희가 자체 서명, 반대 서명 운동을 했어요. 정말 수천 명이 해주셨어요. 5천여 명 정도가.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하는 거를 반대한다. 꼭 등록을 하려고 하면 거기에 조선인이 강제노동이 있었다는 걸 기재하라 라고 하는 내용을 담은 서명을 정말 많은 노동자들이 공장에서 해주시는 걸 보면서 아, 우리가 조금 빨리 좀 더 고생하지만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응원을 하는 의로운 일이구나라고 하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고, 그 이후에도 부산에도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정상적으로 세워지는 과정이 굉장히 지난했잖아요. 일본 대사 영사관 앞에 못 세우게 했고, 저희도 그거 관련 서명운동을 또 했을 때 또 한 5천여 명이 해주셨어요. 길에서, 그리고 회사의 점심시간에 노동조합이 도와주셔서 점심시간에, 그리고 또 많은 단체들 방문해서 이렇게 서명 받을 때 기꺼이 해주시는 그분들 보면서 아, 이게 우리 숙제가 확실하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니까 힘들지 않았어요. 일본 정부는 단 한 차례도 강제징용에 대해서 사과하거나 정식으로 인정한 바 없어요. 물론 이제 과거에 일본 정부 내 성격이 좋을 때도 이 문제에 대해서 뭐 유감을 표시한 사람은 있을지는 몰라도 지금 아베 정부는 징용에 대해서 당신들 돈 벌러 온 거 아니야? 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사람을 끌고 갈 땐 내선일체, 한 나라 한 국민이라고 하면서, 한국의 시민이라고 하면서 노동을 할 때는 정말 노예처럼 부리고 그들에 대한 인간적 대우를 안 하고, 그들이 돌아간 이후에도 월급이며 그들이 들었던 연금이며 하나도 제대로 보상해 주지 않았죠. 그리고 당신들에 대해서 강제 노동을 한 것에 대해서 미안하다라고 하는 사과를 하지 않았어요. 특히 일본 기업들은 좀 기만적인데요. 정부는 부인하고 기업은 미국이나 중국에는 사과를 하거나 배상을 하는데 조선 사람에게는 하지 않아요. 우리 민족을 깔보는 거지요. 우리 정부를 깔보는 거지요. 그래도 정부나 정치인들은 이 문제가 언젠가는 해결돼야 될 숙제처럼 취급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돌아가신 다음에 과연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증거가 없어지고 나면 그때는 그들은 더 부인할 텐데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돌아보면 징용의 후손은 누구인가? 우리 모두이거든요. 특정한 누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분들께서 이런 강제징용 노동에 대해서 역사의 문제로 관심을 갖고 나의 문제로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있으시면 이 역사 문제는 반드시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